안녕하세요. 찐이입니다.
팥순이입니다. 오늘은 제 학교 친구인데요.
<laughs>
<laughs> 네, 지금, 지금 제 학교예요.
여기 학교.
여기 제 학교.
네, 일단 가실게요.
네.
네네네. 자, 일단 돌봄교실에 가는 중이고, 발, 내 발.
<laughs> 네, 저희 둘 다 엄청 친합니다. 같은 반이에요.
둘이 말 같은 반인데, 이따 돌봄교실에 가면은 꺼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짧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안녕.
안녕. 제 학교 친구를 또 만나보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제 거, 돌봄교실이 얼마 안 남았고요. 네, 꺼야 될 때도 얼마 안 남았네요.
맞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네, 네, 맞아요.
잠시만요. 손 씻으러 가야 되잖아요.
일단 손부터 씻어요.
여기 제, 제 돌봄 교실이에요.
네.
네.
팥순씨, 요즘 일기가 뭡니까?
요즘 일기요?
네네네. 요즘 좋아하는 거요.
네, 요즘, 요즘 좋아하는 거요?
많아요, 많아.
네, 많아요. 자도, 자도입니다.
자주요, 네. 그럼 혹시 좋아하는 노래, 케이팝 노래?
케이팝이요?
네네.
찌니 씨는요?
저는요. 저는 아이브 좋아해요, 아이브.
네. 아이브, 어, 저도예요. 아이브의 레브라트 좋아하세요?
아이엠, 아이엠.
오, 잠시만요.
레브라트도 좋아하긴 한데, 아이엠이 맞습니다.
여기 저희 화장실.
야, 나 그럼 난 숨어 있을게. 잠시만요. 얼굴 보이니까 하린 씨만 얼굴 색깔 해줄게요.
네. 제, 제 친구 도망갔어.
나 그러면 하린아, 나, 아니, 하린이래. 아, 잠깐만요.
<laughs> 팥순이.
미안해. 네, 자, 하린이가 아니고요. 이건 또 이름 지을 수 있어?
네. 아니, 팥순이. 자, 그럼 손을 씻어볼게요.
네. 팥순 씨 혹시 모자이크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면 스티커로 얼굴 가리거나?
아이고, 몰라요. 사실은 제 이름을 밝힐 건데요. 사실은 제 이름 하린이에요. 자, 그럼 돌,
제 친구 이름은 제가 알려줄 수 없어요. 아직은. 왜냐면 아직 익숙해지지 않아서.
네.
아직
그럼 이제 돌봄교실 가야 돼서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기. 안녕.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입니다.
안녕.